아니, 뭐 남박사요.
네.
먹는 게 이쁘인겨.
아니, 또 있어요. 네.
아이고, 더러리. 더러리.
피자 아시죠? 피자.
아, 피자 맛있죠?
빵 위에 지지하게 누른내 나는 거 부치가 피자.
그래, 찔찔한 게, 이래 찔찔한 게.
피자는 어떤 게는 먹을 수 있지만 그거 먹고 때는 안 될래더라.
근데 회장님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피자 해드릴게요. 고추장 대게 피자.
물로 조금 낮춰.
고추장 들어가면 되나?
저희 아내도 자주 해주고.
고추장만 들어가면 되지 뭐.
네.
고추장 피자요?
아니, 고추장은 아닌데? 저 고추장이에요, 지금?
네. 고추장 피자.
아.
대게라서 그래 쭉 빠지네.
맛살이 아니라 대게야, 대게.
맛살이 그럼 얼마에 팔아야 돼요?
한 2만 원?
대게가 8만 원이야, 한 마리에.
그래요?
네.
다 돼간다.
밥 포대비 자꾸 이러면 안 되니까 그거 한번 안 차놓고.
탈까봐. 어때요, 피자? 맛있어 보이죠?
다 만들어졌네요. 이제 안 타고.
이쁘게 해줬네요.
이쁘게 해줬네요. 집에서 왜, 집에서 왜? 한번 디벼보소 왜.
안 돼요, 디비면.
아, 디비면 지금
네, 이걸 다 묻어서.
가다가 다 부서지고.
망해져가지고. 나 그걸 옆에 참. 잘
아.
매콤하겠는데요? 피자가?
좋아하실 것 같아요.
좀 드셔보세요. 제가 잘라드릴게요.
찔찔하는 거 보이 피자는 피자인 것 같다.
네.
먹지는 안 해봤는데 껐는데 찔찔하대. 하나 잡숴보소. 아니, 하나 맛을 보소.
시끄럽다.
내 맛을 좀 해보는데 다 그러면 되나? 안 되잖아, 그러면.
화장실 있던 거. 저 화장실 있어.
아, 맛있겠다, 근데.
맛있을 것 같아.
맛있어요.
맛있어요?
근데 고추장이라 어쩌면 더 치즈와 고추장은 궁합이 아주 딱 떨어지죠.
아, 그래요? 하긴 매운맛 그 음식에 치즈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잖아요.
그럼요.
네.
맛있겠다.
치즈 없는 피자도 만들어드렸어요.
아니, 근데 막 그래서 뭐 얼마 하네 뭐 있어 냄새도 안 나고 뭐 냄새도 안 나고.
옥수수 씹으니까 고소하고.
야.
고추장 대게 피자 이거 장사해야 되겠다.
오늘 장사 하면 바빠 뭐해노.
장사해야 되겠다 이거. 오, 너무 맛있다.
살아 다 비웠다.
야, 다 비우셨네.
근데 저 맛있게 드셨어요.
야.
네.